시내가에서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제 복음 누림을 7년간 지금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복음 누림이 정리되었는지요? 복음 누림은 참신앙 원리입니다. 원리. 신앙생활은 하는 게 아니고 되어진다. 이런 꼭 그 의미를 여러분 좀 바르게 깨달아서 정말 하나님의 그 축복, 은혜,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 누림에는 두 단어가 들어있죠. 그리스도와 성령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속에 이 그리스도 의미가 계속 적용돼야 돼요. 그냥 예수 믿을 때만 그리스도로 알고 믿는 게 아니고 여러분 계속 천국 가는 날까지 그리스도의 의미가 여러분 실제적으로 적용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그 뜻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만났죠? 하나님 만난 것이 구원이잖아요. 근데 만났는데 그 하나님 만났을 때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데 그 성령님과 교제가 계속 돼야 됩니다. 그게 안 되어지면 여러분 자꾸 육으로 돌아가요. 육신의 방법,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꾸 살게 돼요. 그걸 가리켜서 종교라 그래. 우리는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성령의 도움을 받고 사는 거, 그거를 계속 고백하는 게 그런 그리스도 고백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미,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삶에 원죄 자범죄는 해결됐어요. 그 조상죄까지 해결됐는데 자범죄는 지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에서 눌리지 말고 해방받으라, 자유해라. 그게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법적으로 해방됐다라고 설명을 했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늘 해방했다. 자꾸 거기 눌리지 말아라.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랬잖아요. 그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는데 우리가 그 사단에게 자꾸 속아요. 이게 사단이 어떻게든지 여러분의 그 영혼은 못 건듭니다. 구원받은 영혼은 못 건드는데 마음, 생각, 여러분 삶, 뭐 일, 모든 환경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 자꾸 넘어뜨려요. 근데 그거를 의식하지 않으면 속는 줄도 몰라.
그래서 여러분 그걸 계속 의식하면서 정말 내가 사단을 이긴 권세를 갖고 있구나, 요거를 확신하고 누리라고 이 그리스도 고백 선포를 계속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언제까지 해야 되냐? 천국 가는 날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 뭐 조금 했다고 그래서 되는 게 아니고 완전 개인화, 생활화, 체질화 시켜야 돼요. 그래서 24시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어떤 삶 속에서든지 그리스도가 적용되고, 그리고 이 그리스도가 적용되어지면 여러분 말씀이 보이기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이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기록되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이 보이기를 시작해요. 그래서 말씀의 실제적인 은혜를 누리게 되고, 그리고 메시지도 바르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메시지도 이 그리스도의 관점, 복음의 관점으로 정리되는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게 안 되어 있으면 이게 실제가 안 돼요. 그래서 실제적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의미가 천국 가는 날까지 적용되는 거, 그거를 복음 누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복음 누림을 할 때 그리스도를 고백 선포하면 반드시 일어나는 영적 과학이 있는데 그게 성령의 역사예요. 자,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실제를 오늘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 잘 이해하셔서 정말 우리가 복음 누림이 참신앙 원리고 성경적 신앙이라는 것이 여러분이 확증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실제적인 은혜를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의 역사를 얘기 들을 때 오력이라고 많이 얘기 듣잖아요. 그 오력에 대한 설명을 누굴 통해서 설명을 했냐면 요셉을 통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요셉을 보시면 오력을 누린 그 증거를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해 놨어요. 오력이 뭐예요? 영력. 영력이라는 것은 영적인 힘이 있어서 뭐 개인 또 어떤 관계, 삶에 영향 안 받는 걸 영력이라고 그래요. 전혀 어디에 영향 안 받아요. 그 영향 안 받고. 그래서 여러분 요셉이 뭐 그 인격이 이렇게 훌륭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 형들의 잘못을 자꾸 아버지에게 얘기를 해갖고 자꾸 고자질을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아버지도 잘못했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아내 라헬에게서 그 요셉이 태어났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자꾸 채색 옷을 입히는 바람에 형들의 미움을 샀어요. 근데 어떻든 그런 모습들 속에 있었지만 요셉은 거기에 영향 안 받고 꿈을 꾸어서 세계 복음화 비전 갖고 사는. 그러니까 뭐 어떤 이런저런 거, 자기 어떤 인격, 뭐 관계, 현재 이런 거에 영향 안 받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를 영력이라 그래요. 영적 힘. 예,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형들이 시기 질투해서 노예로 팔아버렸는데 여러분 나중에 그거 보면 어떻게 돼요? 형들에게 원한 안 갚았습니다.
왜냐하면 형들을 통해서 자기가 그때 당시에 애굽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글로 보내는 거를 형들을 통해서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형들이 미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럼 그게 복음 가진 영역의 영적인 힘을 가진 자의 삶이요. 그리고 여러분 지력 얘기하면 뭐 많이 얘기할 수 있죠. 노예로 갔는데 노예 자리에서 가정총무가 될 정도니까 굉장히 지혜로운 거죠. 감옥 갔어. 어떻게 알아봤는지 이 간수장이 제반 업무를 맡기는 거예요. 뭐 그 정도로 지혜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바로 왕이 꿈을 꿨는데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그 박사 술객들, 뭐 어떻게 보면 그 시대 최고 지식자들이잖아요. 그들이 해석 못하는 거를 요셉이 해석을 했잖아요. 그만큼 지혜가 있어도 그걸 지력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게 성령 안에서 나오는 힘, 영력, 영적인 힘, 지력, 지적인 힘, 그 다음에 체력. 요셉이 110세 살았다고 나오는데 뭐 건강에 문제 있었다는 거 없어요. 그 수명은 하나님 손에 있어요. 몇 년 사는 건 그건 우리가 정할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건강하게 살았다는 거. 그리고 자기가 그 애굽에서 죽게 됐죠. 그때 그 후손들에게 부탁합니다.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으로 가게 될 텐데 그때 내 해골을 갖다가 가나안에 가져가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자신의 삶에 대해서 전체를 다 읽고 있는 그런 요셉이었던 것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인력, 그 형들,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형들이 여러분 그 구덩이에 빠뜨렸을 때 장난친 거 아닙니다. 그냥 구덩이에 빠뜨려서 죽이려고 그랬는데 물이 없어서 안 죽었어. 물이 있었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다가 좀 살려주자 그래갖고 건져내가지고 노예로 팔아버렸잖아요. 근데 그 형들을 이렇게 미워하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 그러잖아요. 그 형들과 그 자녀들까지 내가 총리 됐으니까 내가 책임지겠다. 뭐 이 정도로 나오니까. 그래서 인력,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선용하지 그거 가지고 뭐 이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뭐 미워하고 원수 갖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 잘 아는 대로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를 누명 씌워서 감옥 보냈잖아요. 근데 보디발의 아내를 뭐 어떻게 처리했다 그런 얘기 안 나와요. 그거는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뭐 그냥 그 여자의 모습이고 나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었다는 거. 그러면서 뭐 아버지, 보디발, 간수장도 어떻게 알아봤는지 제반 업무를 맡기고 바로 왕이 얼마나 은혜 받았는지 요셉을 그 시대 총리로 등용하게 됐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볼 때 모든 만남이 다 축복의 만남으로 이렇게 인력이라고, 인력. 그리고 경제력. 그때 당시에 그 꿈을 해석했는데 7년 풍년 들고 그리고 7년 흉년이 들잖아요. 근데 그 풍년 들을 때 창고를 져갖고 다 저장을 해가지고, 그래갖고 그거를 나중에 가뭄 들었을 때 그걸 내다 팔으니까 얼마나 전 세계의 돈을 몰수히 걷어들였죠. 자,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나라적으로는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나중에 그거를 이제 백성들이 자기들이 뭔가 가뭄 들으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팔다가 나중에는 어떻게까지 제정을 하냐면, 너희들의 농사를 지어가지고 육은 너희들이 먹고 사는 나라에다 바쳐라. 그렇게 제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전 세계의 돈을 몰수히 걷어들이는 그런 응답을 받았어요. 이게 여러분 창세기 49장에 나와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여러분이 시간 나면 읽어보시면 돼요. 근데 그것만 또 너무 좋아하면 안 돼. 여러분 오력을 같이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응답이 임마누엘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 속에서 온다. 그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신약에 와서 이 성령의 능력을 누린 내용이 사도행전 2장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자동문 다섯 문이 열렸다, 그런 얘기 여러분 메시지로 많이 들었죠? 그 다섯 문이 여러분이 누릴 내용이요. 여러분이 그리스도 고백 선포할 때 성령이 역사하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 오순절 날에 성령이 충만함을 얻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자신의 연약, 인간관계, 상황 모든 거 다 이길 수 있는 힘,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이 성령의 능력 안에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의 문이 열렸죠. 그 다음에 전도문이 열렸어요. 그때 15개 나라 사람이 몰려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그들이 다 예수를 믿고 확증하게 되고, 그들이 증인되어서 뭐 15개 나라로 흩어지니까 굉장한 전도문, 선교문이 열리게 되는 그런 응답이 있었죠. 그리고 말씀 성취의 문이 열렸어요. 요엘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말씀이 마가다락방에서 성취됐다. 그렇게 증거하는 게 18절이에요. 그때에 말세에 하나님께서 남녀 종들에게 하나님 영을 물부으려 줬는데 예언할 것이다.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 앞에 17절에 구체적으로 나오죠. 자녀가 예언하고 젊은이가 환상을 보고 늙은이가 꿈을 꾸는. 그래서 이 성령의 충만한 그 역사를 요엘이 예언했었는데 그게 말씀이 성취되는 성취, 말씀의 성취의 문이 열린다. 그거를 설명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베드로가 설교를 했더니 3,000 신도가 일어나는 그 말이 41절에 이 날에, 이 날이란 이 날에 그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이 날에 3,000의 제자들, 예전 성경에는 제자라고 나오는데 요즘엔 신도라고 나오는데 어떻든 3,000명이 일어나는 그런 응답들이 있었다. 자, 그런 응답. 그 다음에 46절에 보면 날마다 날마다 그들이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서로 떡을 떼며 이렇게 교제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결과가 나오죠. 그게 47절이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며, 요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입술을 열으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그리고 사람들에겐 칭송을 받아요. 성도에게도 인정받지만 바깥에서도 인정받아야 돼요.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야. 그래서 그 다섯 문, 성령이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전도문이 열리고 말씀이 성취되고 이 많은 제자들이 연결이 되고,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는 그런 삶, 요게 자동문이요. 요게 성령의 역사로 일어나는 거지 뭐 초대교회가 뭐 힘쓰고 애써서 한 게 아닙니다. 요게 복음 누림이에요. 자, 복음 누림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의미가 실제 삶과 성경 말씀 속에서 누려지는 것을 말하는 거고, 성령의 역사로 오력을 누리게 되고 사도행전 2장의 다섯 문을 누리는 것을 복음 누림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초대교회가 뭐 애쓰고 힘쓴 거 없어요. 그냥 언약 잡고 기도했더니 자동문, 그게 되어지는 거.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는 게 아니고 되어진다. 그게 여러분이 누려야 될 내용이다. 이렇게 언약 잡고 인도받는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